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이쌤입니다. 패턴으로 배우는 중국어 두 번째 시간이에요. 누구의 땡땡땡일까는 총 여덟 권짜리 그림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오늘은 두 번째 책, 谁的肚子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활동할 워크지 구성입니다. 오늘은 스티커 활동도 있으니까요. 스티커 챙겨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이 활동들을 한꺼번에 하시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단어 카드입니다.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색칠도 예쁘게 꼭 완성시켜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再见。
단어 카드를 같이 따라 읽어볼까요? 跟我一起读. 이것은 누구의 배지? 这是谁的肚子？这是谁的肚子？ 배, 肚子，肚子。 펭귄, 企鹅，企鹅。 공, 熊，熊。 개구리, 青蛙，青蛙。 젖소, 奶牛，奶牛。 캥거루, 袋鼠，袋鼠。 거북, 지난 시간에도 배웠지요? 乌龟，乌龟. 바다표범, 海豹，海豹. 코알라, 考拉，考拉. 애벌레, 毛毛虫，毛毛虫. 공룡, 恐龙，恐龙. 고릴라, 大猩猩，大猩猩.
스티커 활동 워크지인데요. 자, 스티커 준비되셨으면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에 비어있는 곳이 있어요. 동물들의 그림의 빈칸에 알맞은 배를 채워서 맞추는 놀이 활동입니다. 자, 첫 번째, 개구리가 나왔죠? 개구리, 青蛙, 개구리의 배, 青蛙的肚子. 그럼 개구리의 배는 어디 있을까요? 青蛙的肚子在哪儿? 여기 썼네요. 잘 맞췄어요. 자, 두 번째, 곰, 熊, 곰의 배, 熊的肚子. 그럼 곰의 배는 어디 있을까요? 在哪儿? 와, 做得真好. 정말 잘했어요. 다음 귀여운 펭귄이네요. 펭귄은 企鹅,企鹅的肚子. 펭귄의 배는 어디 있을까요? 在哪儿?在这儿 여기 썼네요. 자, 그럼 다음 그림 볼게요. 캥거루, 캥거루는 袋鼠. 그럼 캥거루의 배는 袋鼠的肚子.袋鼠的肚子在哪儿? 어디 있을까요? 네, 잘 찾았어요. 그 다음에 오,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북이, 거북이의 배를 얼른 찾아줄까요? 거북이, 乌龟,乌龟的肚子在哪儿? 와우, 做得真好. 정말 참 잘했어요. 자, 그럼 젖소, 奶牛,奶牛的肚子, 젖소의 배, 젖소의 배는 어디 있을까요? 在哪儿?好棒! 와, 다 잘 맞춰줬네요. 자, 그럼 다음 그림 볼게요. 공룡이 나타났습니다. 공룡. 공룡, 恐龙,恐龙的肚子在哪儿? 어디 있을까요? 공룡의 배. 또 여기 썼네요. 자, 엄마와 아기가 같이 있네요. 너무 귀여운 코알라, 考拉,考拉的肚子. 코알라의 배는 어디 있을까요? 在哪儿? 네, 잘 맞췄어요. 그 다음에 뒤뚱뒤뚱 귀여운 바다표범입니다. 海豹,海豹的肚子, 바다표범의 배 어디 있을까요? 在哪儿? 우와, 정말 잘했어요. 真了不起.
자, 이번에는 숫자 따라 선긋기 활동입니다. 중국어로 숫자도 익히고 놀이도 하고. 자, 어떤 동물이 나올까요? 일부터 시작하는데 숫자도 老师를 따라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다 왔네요. 이렇게 연결해주면 짜잔! 칭와 개구리가 나타났어요. 아래 칸에 단어도 따라서 써보세요. 동물 그림을 보고 단어를 매칭시키는 활동입니다. 저랑 같이 살펴볼까요? 첫 번째 그림은 무시무시한 공룡, 공룡, 공롱, 네, 공롱. 자, 두 번째 그림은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데요. 얼른 도와줄까요? 누구예요? 네, 거북이, 우꼬이, 우꼬이. 엄마랑 같이 있는 이 귀여운 동물들은 누구일까요? 코알라, 네, 맞아요. 코알라, 카올라, 카올라. 그 다음에 뒤뚱뒤뚱 너무 귀여운 동물은 바다표범, 하이뻐, 하이뻐. 주머니에서 누군가 튀어나올 것 같은 이 동물은 누구죠? 네, 바로 袋鼠, 캥거루였지요. 袋鼠. 마지막으로 동글동글 귀여운 애벌레는 毛毛虫,毛毛虫. 자, 이것으로 谁的肚子, 누구의 배지 워크 활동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으로 아이들과 즐거운 중국어 놀이 활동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와 누구의 귀지? 谁的耳朵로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 再见.